평생을 사는 동안에 불치병 걸리지 말고 불의의 사고를 당하는 일이 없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을 사는 동안에 육신은 건강하고 영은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 어느 곳에 가든지 욕 얻어먹지 말고 칭찬받고 존경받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에서 선교에 속해 각 기관과 부서 목사의 목회길에 방해꾼이 되지 말고 좋은 협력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의 자녀들이 잘 성장하고 결혼 잘하고 자녀 낳고 앞길이 확 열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십구를 지혜롭게 잘 이기시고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자. 시월 이십오일 나도 반드시 전도할 수 있다. 한 명, 열 명, 백 명 주먹을 꽉 쥐시고 아멘, 아멘, 아멘. 네. 생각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음식상을 차려놓고 밥 먹기 싫다 그러면 밥맛이 뚝 떨어지고 진짜 먹기 싫어요. 그런데 음식상을 막 차릴 때에 아유 배고프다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차려놓자마자 그냥 허겁지겁 그냥 맛있게 한 그릇을 뚝딱 하고 어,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아유 오늘 하루는 그냥 푹 집에서 쉬어야 되겠다. 그럼 하는 일도 없이 빈둥빈둥 하루를 푹 쉬고 말아요. 그러나 오늘 하루는 내가 열심히 좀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 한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도 어, 하루가 힘차게 하루를 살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날마다 복된 생각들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주일날 무슨 설교를 했는고 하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했죠. 전도하는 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예배 잘 드리는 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봉사하는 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잘 섬기는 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다 하나님이 좋아하신다. 여러분들 한마디씩 다 하셨잖아요. 물론 다 좋아하시죠. 근데 진짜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것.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예배 드리는 거 가짜예요. 가짜, 가짜, 가짜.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고, 기도하지 않고 봉사하고, 기도하지 않고 섬기고, 기도하지 않고 전도하고 하는 거 다 가짜예요. 가짜. 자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가짜예요. 우리 주님 하늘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이곳에서 기다리라. 뭐 할 때까지? 성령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 성령 받을 때까지. 예수님 하늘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요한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흘 동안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비둘기같이 요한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는 백이십 명의 모든 이들에게 성령께서 임재했습니다. 그들이 가슴이 뜨거워 견딜 수 없어 바깥에 뛰쳐나가서 예수를 증거하기 시작한 것이 초대교회 부흥의 역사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곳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하셨을까? 다시 말해서 성령 받지 않고는, 기도하지 않고는 뭔가 해보겠다고 하는 거 다 껍데기라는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뭔가 하려고 열심히 하는데 잘하면 괜찮은데 중간에 시험 들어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 시험 들어서 주저앉는 사람, 교회 들락날락하는 사람, 별의별 사람 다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기도하지 않고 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니까 목사님이 안 알아주면 섭섭해, 옆에 친구가 돕지 않으면 기분 나빠, 비아냥거리면 속상해, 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코가 쑥 빠져가지고 주저앉아. 기도하지 않으니까. 기도하면 괜찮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가다가 넘어져도 일어나고 자빠져도 일어나고 안 돼도 벌떡 주먹을 불끈 쥐고 옆에 사람이 뭐라 그래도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갖기 때문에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어느 교회든지 보세요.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왜 그렇게 말이 많은지 시끄러워요. 복잡해요. 예? 의견이 분분해요. 하나로 묶어지지 않아요. 기도하는 교회는 의견이 분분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면 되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로 딱 묶어져서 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실까? 돈 많은 사람을 사용하실까? 그럼 돈 없는 사람은 안 사용하시나? 똑똑한 사람을 사용하실까? 그럼 멍청한 사람은 안 사용하시나? 젊은 사람을 사용하실까? 그럼 연세 드신 분들은 안 사용하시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는가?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 조금 부족해도 괜찮아요. 기도하기 때문에 하늘의 영을 소유할 수 있어. 조금 연약해도 괜찮아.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하고 부족해도 괜찮아요. 기도하기 때문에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하시고 채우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문제가 뭡니까? 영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섭섭하게 되고 뭔가 자기 의견이 관찰 안 되니까 열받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뭔가 하나로 묶어지지 않으니까 속상하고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뭔고 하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일꾼이 되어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기도는 승리입니다. 아멘. 기도는 승리야. 기도는 승리. 여러분, 육백 년 경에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 침략에 의해서 망합니다. 망하고 난 다음에 젊은이들이 다 볼모로 붙잡혀갑니다. 그때 붙잡혀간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세 친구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앞에 다니엘이 그곳에서 살면서 온전히 온전히 동쪽에 창문을 열어놓고 이 층 다락방에 올라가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세 번씩 기도하는 겁니다. 하루에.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무슨 기도했겠어요? 나라가 망하고 나라를 잊어버리고 볼모로 붙잡혀간 다니엘이 무슨 기도를 했겠습니까? 간단하잖아요. 하나님, 이스라엘이 회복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배를 자유롭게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나라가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랍게도 그것 때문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것 때문에 풀무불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풀무불 속에 들어가게 되지만 풀무불 속에도 끄떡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머리카락 상하지 않게 하셨고 풀무불 속에서 무사히 다니엘의 세 친구를 건져내게 됩니다. 바벨론 시대가 끝나고 어떤 시대가 도래하게 되는고 하니 메대 시대 다리오 왕의 시대가 왔어요. 다니엘이 역시 다리오 왕의 시대, 바벨론 왕의 시대에서도 눈 하나 까딱 안 했고 다리오 왕의 시대에도 눈 하나 까딱 안 했고 바사 나라의 시대에도 눈 하나 까딱하지 않았어요. 철저하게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믿음을 지켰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리오 왕도 무슨 생각을 했는고 하니 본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다니엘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는 고로 모든 고관 대작들이 어떻게 하면 다니엘에게 누명을 씌워서 사자굴 속에 집어넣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방법을 제시했어요. 예, 다리오 왕을, 다리오 왕을 섬기고 다른 것을 섬기게 되면은, 예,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이게 메대와 바사 나라의 법령이나 마찬가지인데 법을 어기면 안 된다고 하면서 왕에게 이야기했을 때 왕은 무슨 얘기인지 다 압니다. 왜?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다리오 왕의 신상 앞에 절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때문에 다니엘을 모함하는구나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무슨 일이 생겼는고 하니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게 되지요. 집어넣게 될 때 다리오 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니엘아, 다니엘아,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보호할 줄 믿는다. 할렐루야. 다니엘아, 다니엘아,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보호할 줄 믿는다. 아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리오 왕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걱정하지 말아요. 염려하지 말아요. 죄송한 표현입니다만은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것보다 요번에 갑자기 들이닥친 장마 때문에 죽은 사람이 더 많네, 강원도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중요한 것은 뭔고 하니 우리에게 가지각색의 사건들이 닥쳐오는데 거기에 떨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고 우리가 조심하고 최선을 다하면 어떤 어려움도 왔다가는 물러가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국의 볼모로 붙잡혀갔어요. 외국의 왕의 다리오 왕에게 비유를 맞춰도 현찮은 판에 비유를 거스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다니엘, 사자굴 속에 집어넣지만 사자들과 함께 잠을 자고 아침에 건강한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다리오 왕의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 아침에 일찍 새벽에 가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안전하냐? 지난밤에 하나님께서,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냐? 다니엘이 말이죠, 다리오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지난밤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내가 건강하나이다. 할렐루야. 결국 다니엘을 모함했던 모든 사람들을 잡아다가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데 땅바닥에 떨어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찢겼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시면 됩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아, 크게 좀 해요. 대한민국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횡성교회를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양명환 목사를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사모하는 마음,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지는 마음 가질 때에 오늘날도 끊임없이 주님께서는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승리하고 기도 안 하면 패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목사 영적으로 승리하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기도하는 성도들, 그 교회가 승리하게 돼 있어요. 한국 교회가 기도 안 하면 한국은 비전이 없어요. 한국 교회가 똘똘 뭉쳐서 기도해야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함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영광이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그냥 내가 기도 순서가 됐으니 저녁기도, 어, 새벽기도, 예배기도, 어, 그냥 기도할 차례가 됐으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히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 자녀의 문제가 해결돼요. 육신의 질병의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 육신의 질병이 떠나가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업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생활의 문제, 영적인 문제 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해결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는 어떤 것인지 압니까? 먹구름이 잔뜩 꼈어요. 잔뜩 꼈어요. 캄캄해요. 그러나 갑자기 바람이 불면 그 구름들이 없어지고 나, 날이 환하게 밝아오는데, 마찬가지로 사탄의 역사는 우리를 감싸고 깜깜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가 그 모든 사탄의 악령들을 다 물려쳐낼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사탄을 기도로 물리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간절히 기도할 때 영적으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사탄을 기도로 물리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두 사람, 두 사람, 두 사람, 두 사람 짝을 지어서 전도하러 내보내, 전도하러 내보냈어요. 전도하니까 전도가 잘 안 돼. 미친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아무래도 안 돼. 결국 예수님에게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께서 한 말씀 샥 하니까 귀신이 싹 나갔네. 제자들이 물었어요. 왜 우리는 안 됩니까? 물었을 때 아주 간단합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다시 말해서 뭐냐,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사탄의 역사도 근접하지 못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고 용서받는 길은 다른 거 아니에요. 기도할 때 회개하게 되고 기도할 때 용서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어요. 모든 잘못된 것에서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깨끗하게.
육신이 더러우면 수돗물 틀어놓고 샤워하면 돼요. 옷이 더러우면 벗어제끼고 갈아입으면 돼요. 그러나 우리의 심령이 더러우면 피를 바꿔야 되는데 무슨 피로 바꿔야 되냐? 예수의 피로 바꿔야 돼. 그 방법은 뭐냐? 기도할 때 바꿔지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십삼 절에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감출 거 없어요. 다 내려놓고 쏟아놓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성령이 오시옵소서. 내려놓을 때 죄가 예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지고 다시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는 방법이 무엇인가? 성경을 많이 읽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아요? 아니에요. 성경 많이 읽는다고 성령 충만함이 오질 않아요. 성경 많이 읽으면 성경에 대한 지식은 쌓을지 모르지만 성령하고는 달라요. 성령 충만 받는 방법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 외에는. 그러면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이 성령 충만 받는다면 젊은 사람들이 눈도 좋고 기억력도 좋고 그러니까 성경을 잘잘잘잘 읽으면 성령 충만하고 그러겠네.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기도는 못 배운 사람도 할 수 있어요. 젊은 사람도 할 수 있어요. 연세 드신 분도 할 수 있어요. 가진 사람도 할 수 있어요. 가난한 사람도 할 수 있어요. 높은 사람도 할 수 있어요. 천한 사람도 할 수 있어요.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함이 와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일은 다른 걸로 하는 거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의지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의 일을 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순절날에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각각 보여 각 사람에게 임하였더니 저희가 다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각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어요. 모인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해 빌기를 다하매 모인 모든 그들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전도하러 갑시다 그러면 주눅이 들어. 전도하러 갑시다 그러면 화장실 가고 싶어. 전도하러 갑시다 그러면 핑계가 돼. 왜 그랬습니까? 성령 충만함이 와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전도하기 전에 찬송하고 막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내 가슴에 충전시키고 복음 전하러 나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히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어려운 시대에 열심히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능력이며, 능력이며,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축복의 열쇠이며, 기도는 성령의 임재를 돕는 힘 중의 힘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참 이상해요. 구하면 얻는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구하기 전에 뭘 해야 되는 거 아니? 주인장 계십니까? 하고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문을 삥 열고 왜 그러십니까? 그러면 뭐 좀 해 주십시오. 구하는 거예요. 네? 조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응답을 받든지 말든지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구하라. 먼저 구하라. 구하라. 구하고 난 다음에 예, 너희에게 주실 거야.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문을 두드리고 찾고 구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성경은 구하라. 따라하시겠으면 기도는, 기도는 응답을 받아놓고 싸우는 겁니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기도를 하고 응답받는 게 아니라 응답이 이미 와짐을 확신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하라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뭐, 어, 어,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내 아들을, 하나님 나의 질병을, 하나님 나의, 나의 가난함을, 하나님의 우리의 연약함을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할까? 주님의 영광을 구하게 되면은 나에게 해당되는 모든 것은 자동적으로 해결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영광을 구하면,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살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뜻을 위해서 오늘 살겠습니다. 내가 오늘도 영혼 구원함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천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자연적으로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제가 늘 그런 얘기하죠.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의 일 하겠습니다. 그렇게 나서면 건강이 약한 자에게는 건강을 주셔서 주의 일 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주를 위해 하려고 하면 가난한 자에게는 물질을 주셔서 그 일을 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건강을 주셔서 힘을 주셔서 능력을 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성도는 아닙니다, 할 수 없습니다, 못합니다, 틀렸어요 하고 주저앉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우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손주들을 키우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자녀들이 뭔가 일을 자그마한 것이라도 해내기만 하면 마음이 뿌듯하고 그냥 좋은 거 아니겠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제가 오늘 어디 갔다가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 우리 집사람도 늦게 들어 애들이 안 왔어요. 유치원 갔다가. 왜, 왜 안 왔어? 다섯 시 반인데 어떻게 된 거야? 밖에서 놀다 들어온대. 놀다 들어오면, 놀다 들어오면, 어, 현관문 자기들이 열고 들어올 수 있어? 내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은찬이는 열고 들어올 수 있대. 아, 비밀번호를 한참 눌러야 되는데, 여덟 번을 눌러, 아홉 번을 눌러야 되는데, 그것도 네 번만 누르면 하나, 둘, 셋, 네 번 누르면 되는데, 에? 하여튼 아홉 번을 비, 우리 집에 들어온 비밀번호 아홉 번 눌러야 돼. 숫자를 여덟 개를 눌러야 되고, 그 다음에 별표를 눌러야 돼. 그거 머릿속에 다 외우남? 그랬더니 외운대, 외운대요. 그래요? 그리고 한참 있다는 게 뭐 밖에서 삐삐삐삐 뭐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다섯 시 한 사십 분쯤 됐어. 근데 들어오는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들어오는 거야. 근데 그러지, 야, 야, 은찬이 다 컸다, 야. 이거 어떻게 열고 들어왔냐, 야. 할아버지도 자꾸 뭘 눌렀는데 헷갈리는데, 야. 아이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없어도 괜찮겠네. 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외웠냐, 너 어떻게 외웠냐, 어떻게 외웠냐. 막. 그때 아주 폼을 다 채는 거야. 하, 그깟 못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오, 이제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없어도 비밀번호 지가 누르고 들어오는, 들어오는구나. 근데 아직 둘째는 그걸 못해. 왜? 네 자리밖에 못해. 그 다음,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돼. 이것도 막, 막 눌러. 근데 그 오빠는 착착착 누르는 거 두 살 차이인데. 사실은 별거 아니죠. 어른들 생각할 땐 별거 아니야. 그러나 유치원 애들이 생각할 땐 대단한 거야. 이야, 대단하다, 야, 대단하다, 야, 대단하다, 야. 또 언젠가 또 와가지고 한번 싸우고 싶대, 또 막. 야, 너 싸우는 게 뭔지 아냐? 싸우는 건 막 들이 치고받고 싸가지고 코피도 나고 눈탱이도 밤탱이 되고 그러는 게 싸우는 건데, 이게 등신 같은 게 싸우는 게 아직 뭔지 몰라가지고 어디 가서 시컷 얻어 터져봐야 하고 난 싸우기 싫다 그러지. 예? 이게 성장하는 과정에 성장하는 과정에 나타나는 일부 현상입니다. 그렇지만 야, 너 잘한다 잘한다 그래야지. 아이고, 이 등신 그때 뭐 재밌게. 이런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자식이 조금만 잘해도 그냥 엄마가 뻥튀기를 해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야. 뻥튀기. 응? 이게 두루넣어서 그냥 생글생글 간신히 뒤로 제키는데 그걸 보고 아이고 우리 손주가 뒤로 훌떡 제켜가지고 막 기었다고. 뭘 맡겨. 그냥 간신히 넘어져, 넘어져 버렸는데. 무슨 얘기냐? 그냥 별것도 아닌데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은 거야. 너무너무 좋은 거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실 때 기뻐하시며 보고 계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휴야, 코로나 때문에 겁, 겁먹고 안 나오냐? 아유, 참 안 됐다, 야. 또 어떤 분은 아들, 딸들이 엄마 제발 좀 교회 가지 말라고 또 그런데 나 별꼴 다 봐. 예? 건강 약한 사람한테 오니까 걸릴 테니까 가지 말라고 그런대요. 그러니까 또 아들, 딸, 며느리 말 무서워서 또 못 오는 사람도 있어. 나 참 답답해. 얼마나 답답하겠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셔. 따라하시겠습니다. 걸리면 걸리면 죽으면 된다. 아주 간단해요. 우리 복잡하게 생각해. 걸리면 죽으면 돼. 그건 천당 가는 거야. 따라서 걸리면 고치면 된다. 따라서 안 걸리면 그냥 열심히 예배 드리면 된다. 아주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단순하게, 단순하게. 예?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생각을 너무 복잡하게 할 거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죽은 사람보다 장마 때문에 죽은 사람이 더 많잖아. 나 별걸 다 봐. 느닷없이 비가 내려쳐가지고 죽을 줄 누가 알았어. 어떤 사람은요, 자기 집 지하실에 차를, 차를 바깥에 갔다가 비가 막 오니까 자기 집 지하실에 차를 끌고서 승용차 끌고 지하실에 차를 대려고 들어갔어. 갑자기 물이 확 뒤로 덮치는 바람에 지하실에서 말이야. 에? 시동이 푹 꺼져가 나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었네. 물에 빠져서. 아니 물에 빠진 게 아니라 차에 타고서 시동 꺼져 물 뒤집어서 죽었어. 미처 나오지도 못하고. 나 별걸 다 봐. 이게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거야. 코로나는 마스크도 쓰고 말이지, 손도 소독하고 말이지. 그래도 그냥 예, 준비할 예, 시간이나 있지. 갑자기 물이 닥친 건 준비할 시간도 없어. 따라하시겠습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르고 삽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르고 살아. 그날 그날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면 승리한다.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잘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다니엘만 살린 게 아니고 모든 히브리인들을 살렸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난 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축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벨론 나라에서 메대 나라로, 메대 나라에서 파사 나라로, 파사 나라에서 알렉산드리아 나라로, 알렉산드리아 나라에서 로마로, 로마에서 예? 오늘날 이스라엘로 바꿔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 잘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은혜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도 저희들의 믿음을 꽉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할 때, 종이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할 때, 종이 기도할 때 하나님 저들의 삶을 감싸시며 보호하시며 응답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재앙으로부터, 어둠으로부터, 사탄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